네, 저번 시간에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transfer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지웠던 거는 깔끔하게 지워주시고요. 아마 주석 먼저 한번 써볼게요. transfer, transfer는 invoke 함수이고, 그리고 어, amount를 아, 토큰을 amount만큼 옮긴다 라는 거겠죠? 근데 이게 어, 누구한테 또 누구한테 오냐? 이거를 호출한 사람의 주소에서 받는 사람의 주소로 옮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라미터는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저희는 토큰이 지금 하나니까 첫 번째 토큰을 보내는 사람의 주소, 그 다음엔 토큰을 받는 사람의 주소, 그리고 이거를 얼마만큼 보낼 거냐 라는 거겠죠? 그래서 아마 파라미터는 이 세 가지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작성을 해보도록 할까요? 한번 로직을 생각해보면 처음엔 항상 그래왔듯이 파라미터가 몇 개냐를 체크를 해봐야겠죠? 저희가 세 개라 그랬으니까 세 개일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음, 이 보내는 사람의 돈을 얼마 있는지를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get caller amount. 그럼 보내는 사람 가져왔으면은 받는 사람 것도 가져와 봐야겠죠. 그래야 이 amount를 caller에서는 빼고 recipient에서는 더하겠죠. 그 다음에는 아마도 이제 계산을 해야겠죠. 아까 여기는 빼고 얘는 더한다고 그랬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그냥 계산한다라고 해볼게요. calculate amount. 이렇게 근데 계산을 했는데 만약에 보내는 사람이 이 토큰 뺐더니 음수가 됐다 라 그러면은 토큰이 음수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양보다 많이 보내려고 그러니까 에러를 띄워야겠죠. 그러니까 체크 어, caller result amount is positive 체크를 하는 겁니다.
이제 이 에러 처리들이 완료가 됐으면은 이제 저희는 이 caller의 토큰을 저장을 하고 recipient의 amount도 저장을 시켜야겠죠. 그래야 이제 얘네 토큰이 완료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save the callers and recipient 어, 의 amount를 저장을 한다 라는 겁니다. 저장을 다 했으면은 response를 보내기 전에 저희가 아까 배웠던 이벤트를 발생을 시키겠죠. 그래서 emit transfer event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함수는 조금 길 수가 있어요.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먼저 파라미터가 세 개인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똑같으니까 복사를 그냥 해올게요. 세 개가 아니면은 틀렸다 라는 거고요. 음, caller address를 받아왔죠, 저희가. 그 다음에 recipient의 address 그리고 어, amount of token transfer amount라고 할게요. amount의 파라미터를 앞에부터 하나씩 넣어줍니다. 파라미터 params의 일 번, params의 이 번. 그러면은 진행을 하는데 그 전에 저희가 어, transfer amount에 대한 에러 체크를 좀 해줘야 되겠죠. 이거는 어, 숫자여야 되잖아요. 이 문자가 아니라 숫자인지 한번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얘도 음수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check amount is integer and positive를 그냥 주석을 좀 써줄게요. 이거 일단은 transfer error를 만들고 이 함수를 또 써줍니다. 이 함수는 string을 받아서 int를 만들어주는 함수입니다. Transfer amount를 넣어주는 거죠. 얘는 transfer amount의 int가 되겠죠. 이제 그리고 에러 체크를 해줍니다. Int로 바꿨는데 에러가 났다. 그러면 얘는 숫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에러를 발생을 시킵니다. 뭐, must be integer. 그리고 이제 이 integer가 양수여야겠죠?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영 원을 보내는 것도 보낼 수 있지만 이거는 사실 블럭 낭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에러를, 에러로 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amount must be positive 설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getState를 통해서 이 address를 키로 해서 전체 내 토큰의 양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caller amount stub get state, 이거는 이제 저번에 state 시간에 계속 작성을 했었죠. 이 caller의 address를 넣어줍니다. 어, 얘가 왜 에러가 뜰까요? Undeclared, 제가 이거를 틀렸나 봅니다. Address, 그쵸. 그리고 얘가 또 에러 체크를 해줍니다. 지겹지만 해주셔야 됩니다. blockchain이 조금 어떻게 하다가 에러가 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꼭 에러 체크를 해주도록 합니다. 에러하고 에러. 그럼 이제 얘는 바이트로 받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바이트를 integer로 또 치환을 해줘야겠죠. caller의 amount에 integer 에러를 받고 이거랑 똑같습니다. conv의 atoi 하고요. 근데 string을 받으니까 string으로 아마 바꿔주면 될 겁니다. String으로 바꿔주고 caller의 amount를 넣어줍니다. 근데 여기서 에러가 발생했다. 그럴 수 있잖아요, 또. 그러면 뭐냐? Caller의 amount는 must be integer여야 된다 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getState에서 아까 만약 caller address 값이 안 떨어져 있다 그러면 nil이 발생한다 했잖아요. 그럼 얘도 nil이고 얘도 nil이에요. Nil이 일로 들어갔으면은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아무런 값도 갖고 있지 않다 라 그러면은 에러가 발생합니다. 근데 당연히 그러니까 영 원인 얘가 내 돈을 보내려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에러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 보내는 사람의 값을 갖고 왔으니까 이제 받는 사람의 값도 갖고 와야겠죠? Recipient의 amount, 이거랑 똑같이 가시면 됩니다. 제가 복사하셔도 돼요.
이것만 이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Recipient, recipient, 얘도 얘, 얘도 얘, 얘도 얘. 되겠죠? 하지만 받는 사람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얘가 nil이었다. 그래서 integer로 변환을 했더니 에러가 발생했다. 그러면 에러를 반환한다 라고 하잖아요, 지금. 근데 받는 사람은 영 원이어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amount가 nil인지도 한번 체크를 해줍니다. 즉 amount가 nil이다, 어, nil이다, nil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얘는 nil이 아니고 넌 영 원인, 영 원을 뜻한다 라는 거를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보내는 사람은 영 원일 때 보내는 게 말이 안 되지만 받는 사람은 영 원인 게 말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이 nil이 떨어지면 얘는 영 원인 거다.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영 원인 거다 라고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이 amount를 갖고 왔으니까 보내는 것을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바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어, 저 변수명은 뭐 result amount라고 할게요. amount고 caller amount integer에 보내는 값을 빼면 되겠죠. 그리고 똑같이 recipient의 result의 result amount라고 할게요. 똑같이 recipient amount int에 얘는 더해주면 되겠죠, 그만큼. 그런데 이 받는 사람은 괜찮은데 보내는 사람이 여기서 이게 음수가 되면 안 되겠죠? 아까 말했듯이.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해줍니다. result amount가 영보다 작다. 그 음수다. 영 원은 돼도 되잖아요. 음수다. 그러면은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어, caller balance라고 할까요? balance is not sufficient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에러 체크가 다 완료가 되었으니까 이 변화된 값을 Fabric에 저장을 해주도록 합니다. putState를 사용하면 되겠죠? putState에서 아까 저희가 파라미터로 이 address가 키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키에다가 callers address 키에다가 음, 아이고, 어, 요 result 값들을 넣어줘야겠죠. 이제 근데 이건 result는 보시면 어, integer죠. 그런데 저희가 넣어야 될 건 바이트죠. 그러니까 이걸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바이트 값으로 변환을 할 건데 바이트 안에 string이 들어와야 되니까 이거 str conv에 itoa integer를 바꾼다 라는 거고요. 얘는 에러를 반환하지 않아요. 뭐 integer가 당연히 string으로 바꾸는 데는 에러가 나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요. 대신 요 에러는 체크해 줘야겠죠? nil이 아니다 라고 그러면은 똑같이 failed to put state로 할게요. 어, put state인데 뭐랄까 failed to put state of caller address caller라고 할게요. 에러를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그러면 이제 이 받는 사람도 똑같이 저장을 해줘야겠죠? 복사를 할게요. 그냥 recipient의 address, recipient result의 amount. 저희가 이렇게 이제 putState까지 완성을 했으면 끝나기 전에 이벤트를 발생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나는 이게 보낸 게 맞아 라는 거를 발생을 시켜주는 겁니다. 음, 제가 payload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보면은 dot set event를 하면은 이 payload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payload는 transfer가 발생하는 거니까 어, 하나의 struct를 만들어 줄게요. 뭐 타입에다가 어, transfer event struct로 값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이것도 써주죠. Transfer event is the event definition of transfer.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그리고 얼만큼 보냈냐를 이벤트로 발생을 시키면 되겠죠. 아까는 caller라고 했는데 여기는 sender라고 할게요. string 그리고 json의 어, sender. 네, 여기가 요게 빠졌네요. 그리고 아까 recipient, recipient string이고 여기 똑같이 되겠죠? 어, 네, 또 빠졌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mount integer가 되겠죠. 그리고 amount를 보냅니다. 이렇게 타입을 먼저 정해준 다음에 이거를 payload에서 이벤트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와서 이벤트를 emit 해줘야겠죠? 음, trans, 간단하게 transfer event라고 할게요. Transfer event는 저희가 아까 만들어준 transfer event struct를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sender에는 뭐 caller address가 들어가면 되겠죠. 저희가 만들어준 파라미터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아, recipient의 address였고 마지막으로 amount는 transfer amount가 되겠죠. amount int가 되겠죠. int. 그렇게 이제 이 payload를 만들어 줬으면은 저희가 set event를 해주면 되겠죠. 이벤트도 에러를 반환을 하고요. set event, 저희가 뭐 transfer event 라는 걸 발생을 시킨다 했잖아요. 그리고 얘는 뭐 transfer event를 원래는 써줘야 되는데 이거겠죠. 얘는 인터페이스고 얘가 받고 싶어하는 거는 바이트니까 바이트 변환을 해주셔야 합니다. Transfer event에 bytes라고 그냥 해줄게요. 간단하게 marshalling을 해야겠죠. Transfer event. 그럼 이벤트를 marshalling 하다 에러가 날 수 있으니까 이 에러 체크도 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뭐 return error에서 fail to transfer event 에러는 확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그리고 이 가, 이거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이벤트도 에러 체크를 해줍니다. 하고요. 어, fail 똑같이 할게요. 그냥 set event라고 하고 event of transfer event 어, 뭐 에러는 에러다 에러다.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그냥 간단한 로그 하나 찍어줄게요. println으로 뭐라고 할까요? 뭐 caller address 뭐 send 뭐 transfer amount, int amount, amount 그리고 뭐 to recipient, recipient address, 뭐 보내는 사람이 이만큼 얘한테 보냈다 라는 걸 그냥 로그로 찍어줬습니다. 그럼 결과는 그냥 success라고 보낼게요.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보내는 거는. 어, 로그를 찍는 거에서는 좀 중요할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여기에 막 중요하진 않습니다. 네, 저희가 완성을 했는데요. 네, 이걸 다시 배포를 해보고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알씨 이십에 transfer라는 걸로 해볼게요. 저희가 init에서 네 개를 받았었죠? 그래서 init하고 어, 무슨 토큰이라고 뭐 dapp 토큰이라고 할게요. dapp 토큰이고 디티다. 그리고 누구한테 보내냐? 아, 니한테 보낸다 라고 할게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한 천만 개 정도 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궁금하실 분들도 있는데 얘는 왜 unsigned int고 얘 int냐? 라고 하시는데 그냥 한번 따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유는 없고요. 예, 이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고요. 정확하게는 unsigned int가 맞겠죠? 얘는 negative가 안 되니까. 그럼 배포가 완료가 됐는데요. 한번 테스트를 하기 전에 저희가 이벤트를 받는 거를 이번에 좀 중점적으로 봤으니까 저희는 이알씨 이십에 transfer라는 chaincode를 만들었으니까 여기를 이알씨 이십에 transfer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벤트 name은 똑같았죠, 아까? 그리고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얘를 어, 씨디에 하면 되겠죠? vs Code, 아, Fabric에 vs Code에 environment local fabric에 admin msp keystore 뭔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똑같죠? 아까 저는 바꾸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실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붙었고요. Transfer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Transfer 이벤트 submit transaction에서 저희는 파라미터를 세 개를 받았죠? 그래서 transfer 함수를 실행을 시킬 거고요. 제가 아까 리가 받았죠. 지금 리만 갖고 있어요. 박한테 보내볼게요. 박한테 한 백 개만 보낼까요? 보내보죠. Transfer success가 떨어졌고 저희는 보시면 sender가 리고 recipient가 박이고 amount는 백 개를 보냈다 라는 게 이벤트로 찍힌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제대로 갔나 확인을 하기 위해서 balance of로 체크를 해볼게요. 처음에는 경을 확인해 보면 되겠죠? 아, 경이 아니라 리였죠? 어, balance of에서 리였죠? 리. 백 개가 빠졌죠? 그럼 제가 박한테 보냈었으니까 이번에는 of에 박한테 보내볼게요. 네, 완료가 됐죠? 이벤트도 잘 찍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그럼 한 번만 더 보내볼게요. 이번에는 어, transfer고 한 리가 김한테 보내볼게요. 이거 콤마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개를 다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가 떨어지겠죠? Caller's balance is not sufficient. 저희가 아까 체크를 했겠지만 리가 영이 작아졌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한 겁니다. 그러면 또 한번 에러를 발생시켜 볼까요? 돈이 없는 얘로 한번 보내볼게요. Transfer 했는데 아까 돈이 없는 얘가, 아까 김은 돈이 없었죠? 얘가 박한테 십 원을 보내려고 해요. 그러면 바로 amount must empty죠. 음, 걸린 거고요. 마이너스 값을 보내게 되면은 뭐 리가 보내죠. 박한테 마이너스를 보낸다. 똑같이 떨어지죠? Positive 해야 된다. 네, 좀 더 실습을 해보고요. 이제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